한국 여행 중인 외국인 관광객이 서울의 한 떡볶이 가게에서 카드 결제를 거절당한 사연이 온라인에서 화제입니다. 지난 2일 SNS에서 이 관광객은 노점의 두 여성 사장이 카드를 거부하며 따라오라고 손짓해 편의점에서 담배를 사게 했다고 밝혔습니다. 가격은 3,500원이었고 이후 떡볶이를 받았다고 전하며 사진을 올렸습니다. 이 게시물은 37만 회 조회되며 탄수화물과 담배의 물물 교환이라니 세상 참 재밌다 등 글로벌 반응을 얻었고 작성자는 맛이 끝내줬다고 답했습니다. 국내 누리꾼들은 사장님 센스 멋있다, 슬기로운 해결법이라며 지혜롭다고 반응했고 한 누리꾼은 담배 가격 한 갑당 4,000에서 5,000원을 미뤄 과거 일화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. 일부 외국인은 한국에서 카드 결제 거절당한 적 있다며 불편함을 토로했고 현지인은 작은 가게는 현금 선호가 많다고 전했습니다. 이는 한국의 카드 결제 시스템이 외국인에게 여전히 불편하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